한 신혼부부가 있었는데요. 결혼식을 성대하게 하면서 결혼식 비용만 수천만 원이 들었고 신혼집도 대출을 받아서 매수를 하고 인테리어도 5천만 원을 들여서 아주 호화롭게 신혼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러다가 남편이 결혼 생활 4개월 만에 아내에게 office husband가 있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아내에게?
네, 아내에게.
야, 바람 핀 거죠.
네, 그래서 남편이 아내를 상대로 이혼 소송을 진행하면서 위자료를 청구를 했고요. 예물 반환, 결혼식 비용에 대한 손해배상도 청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요. 아내도 역시 남편을 상대로 재산 분할을 청구를 했대요. 이런 명백한 결혼 파탄의 원인 제공자잖아요, 아내가.
네네.
그런데 이런 경우에 재산 분할을 청구를 하면 받을 수 있습니까?
못 받지. 자, 결혼 생활 10년이 됐는데 똑같은 사건이야.
네.
그럼 재산 분할을 해줘야 돼. 어떤 사건이든.
네.
4개월은요, 재산 분할이라는 게 없어요.
원래 내 재산이었던 것만 가져올 수 있는 걸로 저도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 물건 TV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내분이 갖고 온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TV가 너 거를 가져가 이렇게 보통 얘기하잖아요.
네.
아니에요. 먼저 가져가는 사람이 임자예요.
뭐야? 아니, 뭐야? 이건 또 무슨?
근데 자동차는 내 명의로 돼 있잖아. 아내 명의로. 그거를 갖고 오면 돈 안 신고 됐는데 TV나 가구나 이거는 명의가 없으니까
명의가 없으니까?
먼저 잡는 게
먼저 가져가는 사람이 임자예요.
아니 미리 알아봤나 본데.
너무 자세히 알고 계시는데?
여기까지는 우리가 전혀 모르는 상황이에요.
사실 실무상 맞아요.
아니 왜 이렇게 자세히 알고 계세요?
이혼하면 먼저 가져가려고 <laughs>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왜 이렇게 자세히 알고 계셔?
상식이 있을 리가 없어.
법원에서도 줘라라고 판결을 내요.
진짜로?
네.
아싸! 아니 4개월밖에 안 됐는데도요?
네. 사실 이거를 우리가 구분해서 봐야 되는 게요.
어허.
위자료랑 재산분할 청구권은 아예 각자의 별다른 권리입니다.
네네.
그래서 이 혼인이 누구 때문에 파탄됐는지 이혼됐는지와 상관없이 어떤 부동산이나 뭐 어떤 재산을 형성하는 데 기여가 있다면 그 몫은 따로 챙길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사건 같은 경우에 아내가 인테리어 비용으로 5천만 원을 넣었잖아요. 그럼 보통 우리가 같은 아파트, 같은 동에 있는 비슷한 호실이라고 해도 인테리어가 다 돼 있는 물건들은 조금 더 호가가 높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착안해서 법원에서도 5천만 원을 남편이 아내에게 주라고 얘기를 했고요. 다만 여기서 남편이 청구한 위자료 액수와 또 뭐 다른 예물 반환, 뭐 결혼식 등에 대한 비용도 아내가 물어주기로 해서 결론적으로는 아내가 더 많은 걸 물어주긴 했습니다.